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메가터치 분석해 드릴 거고요. 이때 이 46파이 배터리 모멘텀이 부각이 되면서 시세를 한번 딱 줬는데 결국 전기차 이 업황 자체가 좀 살아나야 이런 관련주로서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들이 연속성을 갖고 이런 상승이 좀 나올 수가 있는데, 뭐 정말 새로운 게임 체인저라고 불렸던 뭐 새로운 먹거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 5,000원 선 저항을 또 한번 맞고 이렇게 빠졌단 말이죠. 그래도 바닥에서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을 만들어내고 이 뭐 조정이 좀 나왔지만 재차 이 장대 양봉을 뽑아냈는데, 자, 지금 이때는 이 추세적인 역배열을 뚫어내는 그런 그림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이때 지금 46파이 배터리 재료로 돌파를 자, 다시 한번 해냈고요. 이런 이평선 역배열을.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retesting하면서 자, 이런 발산을 만드는 흐름은 기술적으로 지금 굉장히 좋은 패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메가터치는 뭐 조금은 더 길게 보실 필요는 있고요. 이 상승을 만든 소금 배터리 이슈, 뭐 사실 자, 이게 전고체 배터리라든지 뭐 LFP 테마라든지 뭐 최근에 46파이 뭐 이런 배터리도 그렇고요. 이건 새로운 먹거리고 게임 체인저가 될 만한 그런 이슈는 맞지만 이게 연속성을 갖고 랠리를 만들 만한 이슈는 아쉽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이슈에 따라서 메가터치를 보고 들어왔다면 이거는 사실상 이 단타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게 맞고요. 다만 우리 메가터치는 자, 국내 배터리 3사의 테스트핀 시장 점유율 100% 사실상 독점을 하고 있는, 확보하고 있는 기업이죠. 여기에 테슬라에도 지금 독점 공급을 하고 있는 우리 메가터치가 결국 이 테슬라 자, 이 로봇 배터리 관련해가지고 정말 크게 터질 개별 호재, 이게 하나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이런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retesting하는 이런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 호재 정보를 입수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뭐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 세력이 이렇게 지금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올릴 호재, 자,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지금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뭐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쫓아다니고 그냥 막연하게 기대감만 갖고 뭐 이렇게 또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확실한 이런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자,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자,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 손 치더라도 결국 얼마에 매수해서 자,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자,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 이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터틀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자, 여러분들 편하게 좀 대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해왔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 딱 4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자, 제가 여기 번호 하나 이렇게 딱 띄워 놓을게요. 여기로 종목명 메가터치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놔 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좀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들어온 세력들 보유 물량, 뭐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여기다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 자리에 이렇게 들어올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것보다 훨씬 더 흔들게 흔들다가 이렇게 딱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자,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 4번 페이지에 이렇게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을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이런 흔들기가 나올 때 영상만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 흔들리고 또 털리고 쫓아다니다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무료인 만큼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자, 이것만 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다 들어올릴 때 터뜨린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정말 크게 가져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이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010-5894-2930 번호로 종목명 메가터치 아니면 맨 앞에 두 글자 메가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보시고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뭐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셔서 문자 바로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좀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 조기 대선을 앞두고 뭐 정말 하루에도 상한가 가는 종목들 막 이렇게 쏟아지고 있잖아요. 자, 5년마다 오는 이 기회가 조기에 이렇게 딱 찾아온 만큼 자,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선물 하나 딱 준비해 왔거든요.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010-5894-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모두 모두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